제가 더 루시우 잘하는데.
아닌 것 같은데.
아나도 엄청 잘하시잖아요.
저 아나 졸라 못하는데 프로필 보시지.
오. 이석
어제 왔다.
이석이야.
와!
라이들밴.
잠깐 나 방패 좀 채워야 돼.
우리 라인 좀. 라인 방벽 없다. 이석 줄게.
호그 제곱.
이석.
라인 컷. 예. 위도우 조심. 여기 구멍 있는 구멍. 야, 벽 잘 타네.
어디 갔노?
<laughs> 와, 굉장히 잘 타시네.
아니, 힘 써서 올라갔는데.
원래들 불 안 타죠?
인정? 인정. 인정.
<laughs> 뭐 한 것도 없으면서 캐리를 해.
존재 자체가 캐리죠. 지금 나한테 구라치지 마세요.
리퍼 위도우네.
<laughs> 아, 이제 뺏겼다. 씨, 화물 미는 동안 뺐네. 나 망치 있으니까 좀 천천히 해봐.
호그 재웠어. 아, 왜 깨워요? 미쳤나?
아, 제가 안 뒤에 리퍼.
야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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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퍼, 뒤에 리퍼.
이석이야, 이석이야.
저 새끼 조져 저거.
왜 안 죽어, 저거.
피가 많아요, 좀.
알아. 살려줘. Thank you.
알려드렸습니다.
왼쪽 위에 위도 있는 거 같은데, 뭔가?
아니, 왼쪽에 있어, 그냥.
아.
왼쪽 왼쪽.
맥크리 나왔다. 위도 빠짐.
오케이.
뒤에 리퍼 있는데.
뒤 리퍼 있대. 뒤 리퍼, 뒤 리퍼, 바로 가. 컷.
엄마. 자리야 잔다, 자리야 잔다. 1벤 1벤 1벤. 저걸 못 잡네.
난 화물 민다. 난전 중에 그럴 수도 있죠.
리퍼 여기 2층.
리퍼, 뒤에, 뒤에, 뒤에.
응. 잘하네.
이석인데.
예.
제일퍼 제일퍼.
리퍼
죽어라 씨발. 리퍼 온다.
개재밌죠? 내가 캐리했지.
아니 둠피 잘하는데 왜 그래요? 자리야가 제일 못하던데.
정말입니까?
배우는 족족 다 깨우던데.
솔직히 한 번 이상 죽었으면 못한 거지.
몇 킬 0대시에요, 그래서 님들.
저 14킬 0대.
아이, 족밥이네.
루시우잖아요.
님 뭐예요? 일로 와요. 나 데리러 가야지. 루시우 뭐해?
어디 있는데? 어디 있는데?
일로 와요.
아 뭐야, 왜 거기 있어?
나 데리고 가. 야, 디바가 다 먹었다.
그래서 뭐 재웠어요?
디바가 다 먹었어.
어, 뭐야, 3대3이겠네?
어 뭐야, 33 아니야 저거?
3-3 맞아.
33인데? 라인 힐 밴이다, 라인
아, 라인 1배, 라인 1배, 2층
아니면
힐 밴이다.
줘줘야 돼.
이속이야, 이속이야.
아, 씨발, 나 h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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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. 라인이? 급해, 급해.
이속, 아 뭐야.
라인 1, 라인 1, 라인 1.
야 저거 뭐야.
이게.
오 잘 잡네. 이속 줄게, 이속 줄게. 나이스.
들어가자.
벌레들 불 안 타네.
리얼 벌레들.
라인 잔다. 깨우지 마요.
아니, 저런 거는 안 깨워봤자 의미 없잖아.
의미가 있지. 전전이 늦는데.
내가 저거 화염강타 던져서 깨워서 빨리 채우는 게 더 의미가 있어.
아니, 난 자니한테 말한 거야.
잠깐만, 빼, 빼, 빼. 너무 빨리 넣어갖고 기분이 좋아.
집어보자.
야, 자리야, 오른쪽 봐. 700 방어. 나이스, 잡았다.
가펑.
아, 이제 안전하게 좀 하죠, 우리? 우리 궁도 없잖아, 이제.
자리야 잔다. 라인 뽕 줄게.
아니, 이거 뽕 주면 지금 얘 망치 있어갖고.
이속 줄게.
몰라?
살려줘.
아, 미안. 이거 계속 방패 치고 줘야 돼.
쳐, 그냥.
아니, 나 던지네.
이거 어차피 안 와가지고. 북한은 주고 가야 돼, 막으려고 해도. 들어갈까?
한번 싸우면 비스는 살 수 있을 것 같은데.
불 잡았어, 불 잡았어.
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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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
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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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
라인 피 저거 힐 밴이야.
힐 밴 대박, 힐 밴 대박.
이속이야, 이속이야.
브리기테, 브리기테.
어, 나이스. 왼쪽에 자리야?
자리야까지 정리하고.
님 개 못하는데 힐을 왜 줘요? 라인 줘야지, 그 시간에.
이 라인 한 300개 잘하고 있지 않아? 아, <laughs> 라인한테 힐 줘야지.
그 시간에 라인을 줘야지.
아이씨, 무도. 좋아가지고.
라인? 이속 줄게. 거점에 디바.
음.
나 28킬 0데스.
야, <laughs> 장난 아닌데? 각 개 이쁘다.
에임이 좀 약간 안 좋네.
에임이 하자가 있네.
에임이 좀 약간.